성인은 지상에서 만들어진다. 성인은 하늘에서 완성되어 구름을 타고 오거나 우주선을 타고 지상으로 내려오지 않습니다. 모든 성인들은 그 시대의 가치 실현을 위해 그 시대의 역사 한가운데에서 대중들과 함께 살며 호흡하면서 그 시대의 문제를 해결하였으며 그것이 성인에게 주어진 사명이자 운명이었으며 요즘 말로는 프로그램이라고 합니다. 앞으로 출현하게 될 예수님과 수많은 보살들과 미륵들 또한 하늘에서 만들어져서 어려운 시대에 나타나는 것이 아니라 이 땅에 살면서 오랜 세월 동안 세상의 한가운데에서 시련과 고통을 통해 준비되고 있으며 혹독한 훈련을 통해 의식각성이 이루어지고 있는 것입니다. 수많은 불보살들과 미륵들은 여러분 주위에 있으며 예수님과 그 외에 수많은 빛의 일꾼들도 하늘의 계획에 의해 치밀한 계획과 완전한 통제 속에서 준비되고 만들어지고 있습니다. 앞으로 출현하여 세상을 구할 성인들과 빛의 일꾼들과 빛의 전사들 또한 아무도 모르게, 아무도 모르게, 그럴 리가 없어, 그럴 리가 없어, 아무도 예측하지 못하는 방식으로 하늘이 일하는 방식으로 육화를 통해 지구 위를 걸었던 모든 성인들처럼 피눈물 나는 훈련 속에서 준비되고 있으며 교육되고 있습니다. 빛의 생명나무 역시 그런 일꾼들과 보살들을 길러내는 교육기관이며 세계 곳곳에 자신의 인연법에 의해 수많은 성인들과 빛의 일꾼들, 미륵들, 아보날들이 준비되고 있음을 우데카가 전합니다. 이 땅에 살면서 준비되는 빛의 일꾼들과 성인들을 일반인들이 보고 눈치채고 알아챈다는 것은 불가능합니다.
이들은 물질적 풍요를 가지고 있지 않으며 사회적 지위 또한 높지 않으며 외모 또한 찐빵에 가까우며 그들은 의식이 깨어나기 전까지는 자신의 인생이 요모양 요꼴인 것에 불평불만을 품고 사는 사회적으로는 별 볼 일 없거나 너무나 평범한 모습을 하고 있기 때문에 그들을 알아보고 눈치챈다는 것은 불가능합니다. 하늘이 일하는 방식은 늘 진짜를 보호하는 가짜들이 먼저 나와 활동하고 있기 때문에 수많은 가짜들 중에 진짜를 대중이 알아본다는 것은 하늘의 인연이 없이는 불가능하며 세상 사람들의 눈높이로 보면 그들은 특별한 능력을 가진 사람이라는 인식이 있지만 만들어지는 과정 중에 있는 빛의 일꾼은 사실 아무 능력이 없는 경우가 대부분이며 의식이 깨어나기 전에는 하늘의 좁은 문을 통과하기 어려울 뿐 아니라 하늘의 시험을 통해 단련되고 담금질하는 인고의 시간과 세월을 보내야 하늘문을 열 수 있을 것입니다. 의식이 깨어나기 전에 빛의 일꾼은 아무 능력이 없을 뿐 아니라 오히려 사회적으로 영향력이 없는 평범한 이웃집 아저씨와 아줌마로 살고 있을 뿐입니다. 하늘의 치밀한 계획 속에 토끼몰이를 하는 방식으로 완전한 관리와 통제 속에 준비되고 깨어날 때를 기다리는 미래의 성인들과 불보살들과 미륵들이 있을 뿐입니다. 이들의 현재는 새끼 병아리처럼 눈만 껌뻑인 채로 사회에서 밀려난 패배주의자로 사회 부적응자로 조울증과 우울증을 가진 신용불량자로 이혼녀와 이혼남으로 사기꾼으로 몰리면서까지 자기 신분을 철저히 감추고 의식이 깨어날 때까지 피눈물 나는 훈련을 하늘로부터 받고 있습니다.
되는 일 하나 없는 사람에서부터 자살을 늘 생각하는 사람, 일반인이 걱정하는 수준의 종교에 빠진 맹신자까지 철저하게 숨겨지며 자신의 타임라인이 되기 전까지는 아무도 모르게, 아무도 모르게 자신도 아무것도 모른 채 준비되고 훈련받고 있으며 수많은 빛의 일꾼들이 있으며 때가 되면 하늘의 인연법에 의해 의식이 깨어나 빛의 일꾼으로서 자신의 역할을 충실히 해나갈 것입니다. 그렇게 준비되고 있으며 그렇게 될 것이고 그렇게 될 것입니다.